서울중앙지검 형사 일부 수사 과정에서 법무부와 공직자윤리위원회의 관련 자료, 광범위한 계좌 추적 등을 통해 진경준이 넥슨 김정주 대표로부터 주식 취득 자금 사억 이천오백만 원을 교부받은 정황 등이 포착됨에 따라 칠월 육일 특임검사 지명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진경준의 넥슨 주식 취득 과정의 진상과 처남의 대한항공으로부터 청소 용역 수주, 차명금융거래, 넥슨 김정주로부터의 여행 경비 지원 등 사실관계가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진경준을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의 뇌물, 제삼자 뇌물수수, 위계 공무집행 방해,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이천오, 육년경 진경준이 김정주로부터 받은 사억 이천오백만 원 등 일련의 넥슨재팬 주식 취득 과정이 진경준이 검사라는 신분 때문에 향후 각종 형사사건 등 법률적 도움을 받기 위한 명목에서 수수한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진경준이 김정주로부터 이천팔 년부터 이천구 년경 사이에 제네시스 리스료와 이전 비용 합계 사천구백여만 원을 수수한 사실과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사 년경 사이에 수차례에 걸쳐 여행경비 명목으로 오천여만 원을 수수한 사실도 추가로 밝혀냈습니다. 아울러 진경준이 이천십 년경 서울중앙지검 금융조세조사 이 부장으로 재직할 당시 한진그룹 관련 사건을 내사 종결하였음을 기화로 당시 대한항공 부사장 서모 씨로부터 진경준의 처남 강모 씨로 하여금 청소 용역을 수주할 수 있도록 해준 사실도 규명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진경준이 김정주로부터 수수한 뇌물이 장모 등으로부터 빌린 차용금인 것처럼 매년 허위로 재산신고를 하고 올해 사, 오월경 공직자윤리위원회에 세 차례에 걸쳐 적극적으로 허위 소명 자료를 제출한 사실에 대하여 추가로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방해 혐의를 적용하였습니다. 나아가 진경준이 처남 명의로 처남 명의의 차명 계좌로 금전 거래를 하거나 보안업체 F사 주식을 차명, 차명 거래하였던 금융실명법 위반 혐의도 확인하였습니다.
한편 진경준에게 금품 등 이익을 제공한 김정주와 서모 씨에 대하여도 뇌물공여 혐의로 함께 불구속 기소하였습니다. 수사팀은 이러한 범죄 사실 외에도 그간 여러 언론 등에서 제기된 벤츠 승용차 수수 여부, 한진그룹 내사 종결 사건의 부당 처리 여부, 보안업체 에프사 주식 취득 관련 대가성 여부 등에 대하여도 관련자 조사와 기록 재검토 등을 통해 철저히 수사하였으나 혐의를 인정할 만한 점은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앞으로 기소된 관련자들에 대하여는 특임검사팀 검사들이 직접 공소유지를 담당하여 엄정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할 것입니다. 기소 전 추징보전 청구가 법원에서 받아들여진 만큼 범죄로 인한 모든 수익을 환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정주의 넥슨 관련 배임 등 의혹에 대하여서는 특수삼 부에서 관련 수사를 계속 진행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임검사로서 그리 길지 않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맡은 소임을 다하였으나 부족한 점도 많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특임검사팀이 밤낮과 주말 없이 앞만 보고 진상규명에 최선을 다하였고 비리 관련자에 대해 예외 없이 엄정 처리한 점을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을 마무리하기까지 수사 과정을 지켜봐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